나는 알코올 중독자다. 멈출 수가 없어, 이 술. 어? 이제 마지막 술이 남아. 뭐, 잠시 신기해서 보여드리는데. 오씨, 감각. 아이, 여긴 어딘데? 여기에서 아니, 떨어지면 상금을 드리겠습니다. 나 고소공포증 있어. 소주 한 개. 가자고. 으흐. 어이, 무서워. 하지만 소주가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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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어! 결국 소주만 먹고 50일을 사세요. 오케이. 죽으면 안 되니까. 그러니까 소주랑 안주를 둘 다 드리겠습니다. 엄냠냠. 겁나 맛있다. 아이고, 술 먼저 먹고 소주를 먹어야지. 어휴, 어휴, 맛있다. 어휴, 일어나기도 싫고 그냥 안주나 먹어야겠다. 어휴, 맛있다. 이제 좀 자볼까? 아침이 됐네 벌써. 이렇게 50일을 반복하다가 이렇게 돼버렸다. 어떻게? 그는 소주를 많이 먹고 알코올 중독이 너무 강해서 사망해버렸다. 그러니까 술을 적당히 먹자. 이런. 예. 오!